관용 표현입니다. 이번 시간은 말도 안 나오다, 말도 안 되다, 말뚝을 박다, 말로 때우다, 말만 번지르르하다, 말만 앞세우다, 말머리를 자르다, 말문을 떼다, 말문을 막다, 말문이 떨어지다 이렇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도 안 나오다는요, 너무 화가 나거나 답답하거나 기분이 나쁘거나 놀라서 할 말이 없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두 사람의 사고 소식을 들은 영수는 너무 놀라서 아무 말도 안 나왔다. 너무 당황해서 말도 안 나온다. 어떻게 말을 해줘야 할까? 말도 안 되다, 이상한 소리라는 의미고요. 영수가 마, 영수가 한 말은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영수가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싸웠어. 시험 점수가 부족한 영수가 오 급에 가는 것은 말도 안 되는 것 같다. 말뚝을 박다. 어떤 일을 오래 하다라는 뜻이고요. 영수는 군대에 말뚝을 박으려고 한다. 한국의 남자들은 보통 군대에 모두 가요. 이때 그 사람들이 군대에서 이 년 잠깐, 뭐 일 년 육 개월씩 잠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오랜 기간 직업처럼 일을 하는 것을 말뚝을 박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영수는 회사에 말뚝을 박고 싶다고 말을 한다. 그 회사에서 오래 일을 하고 싶다고 말을 한다. 이십 년 동안 한 회사에 말뚝을 박은 사람에게 그렇게 대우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말로 때우다. 책임 있는 행동을 하지 않고 말로 대신하는 것을 말하고 부정적인 의미입니다. 영수는 자기 생일에 미선이에게 선물을 받았으면서 이번 미선이 생일에는 선물은 주지 않고 받은 만큼 행동을 하지 않고 축하한다 라고 말로 때우고 말았다. 책임을 지지 않고 말로 때우려는 저런 행동이 너무 싫다. 말만 번지르르하다. 말만 잘하는 사람에게 사용하는 표현이고요. 영수는 공부는 안 하면서 말만 번지르르하게 한다. 부정적인 태도로 전달합니다. 일도 안 하면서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싫다. 준비 없이 말만 번지르르하게 하는 영수에게 교수님은 태도가 나쁘다며 야단을 치셨다.
말만 앞세우다는 말은 잘하면서 실천하지 않는 사람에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영수는 노력을 안 하면서 항상 말만 앞세운다. 영수는 발표 준비를 혼자 다 하겠다고 약속을 했으면서 이번에도 전혀 준비를 하지 않았다. 난 영수가 말만 앞세우는 것을 알았으면서 또 속았다. 말머리를 자르다. 다른 사람이 말을 하는 도중 대화를 끊어버릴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영수는 자꾸 자기가 할 말이 있다며 내가 말을 할 때마다 말머리를 잘랐다. 토론에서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의견을 다 듣지 않고 말머리를 자르는 행동은 정말 무례한 것 같다. 말문을 막다이고요. 말문을 막다는 이야기를 시작하지 못하게 한다. 여기에서 말을 시작하지 못하게 한다는 점에서 말머리를 자르다와 차이를 구분합시다. 엄마는 화가 났는지 아이의 말문을 막고 혼을 내기 시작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전혀 듣지 않고 말문을 막는 태도는 정말 나쁘다. 자신의 의견만 말하고 다른 사람의 말문을 막는 태도는 정말 무례하다. 다음 말문을 떼다, 말문을 열다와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야기를 시작하다 라는 의미 기억합시다. 영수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말문을 떼기 시작했다. 교수님은 영수의 의견을 들으신 후 말문을 떼셨다. 그렇게 다른 사람의 말머리를 자르지 말고 다 들은 후에 말문을 떼는 것이 더 좋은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말문이 떨어지다이고요. 말을 시작하다의 의미로 기억합시다. 영수는 집에 가도 된다는 말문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다. 두 사람은 일을 해도 좋다는 사장님의 말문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둘은 회사에서 일을 시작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관용 표현은 비슷하게 사용하는 것 같은 건 그냥 비슷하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한국 사람의 언어 사용 습관이 다양하기 때문에 관용 표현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약간의 의미 차이는 존재합니다. 이 부분 기억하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